들으시면서 허참 씨의 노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가슴에 님의 사랑 가득 채워져 터질 것 같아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날 버리고 떠나가는 비겁한 뒷모습 감추려 애쓰지 마요.
내가 아저씨한테 한 가지만 물어볼게. 조금 아까 나온 사람 있죠? 저 사람, 허참 나온 그 사람.
뒤돌아보지 않는 바람처럼 아득히 멀어진 당신,
어, 저 그이가 내 나이가 어때서 작곡한 사람이에요, 혹시? 그 사람 이름이 뭐예요? 그 사람은 사회자? 어?
사나이의 눈물 밟고 정말로 가신다면 사랑했던 사람아, 어느 하늘 아래 어디에 있더라도 나를 잊지는 말아줘. 내 마음 님의 사랑 가득 채워져 넘칠 것 같아요. 날 버리고 떠나가는 비겁한 뒷모습 감추려 애쓰지 마요. 뒤돌아보지 않는 바람처럼 아득히 멀어진 당신, 사나이의 눈물 밟고 정말로 가시나요? 사랑했던 사람아, 어느 하늘 아래 어디에 있더라도 나를 잊지는 말아줘. 나를 잊지는 말아줘.
괜찮아요? 아유, 지금 몇 시야? 어, 아직 밤이 안 됐네. 음. 야, 조금만 있으면 밤이 오는데 남자는 힘이 있어야 돼. 아니야, 팔십 대인 이 사람이 말이야. 그 삼십 대하고 재혼을 했잖아. 재혼을 해가지고 그냥 거기다 또 임신까지 시켰네. 이 막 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온 동네 방네 떠들고 다니는 거야. 내가 이 나이에 애를 갖게 돼가 막 그러면서 막 동네 방네 누구를 보는 사람마다 붙잡고 자랑하는 거야. 아, 근데 야, 하루는 산부인과 갔는데 산부인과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내가 임신을 시켜가지고 막 이 나이에 말이야. 막 좀 보고 배워 임마. 그러니까 산부인과 의사가 아니 좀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그, 왜? 저기 포수가 곰사냥을 하러 가는데 새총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곰사냥하러 갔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곰사냥이 무슨 새총이야 이게. 얘기 들어보세요. 그래서 해봐. 그래서 곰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새총 가지고 딱 쏘니까 곰이 탁 맞아 죽었네. 웃기고 있네 마. 누가 다른 데서 총으로 쏘았겠지 마. 바로 그겁니다. 이야, 이 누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laughs> 아유, 부부라는 게 살아가면서 뭐 때문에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안방에 있으면은 근심덩어리라, 나 집에 놔두면 근심덩어리라고 그러고, 예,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집에 놔두면 근심덩어리고, 바깥에 이렇게 데리고 나오면 짐덩어리고, 마주보면 왼수덩어리고, 혼자 놔두면 사고덩어리고, 이게, 이게 이런 얘기를 우리 남편들이 참 많이 듣고 있는데, 아, 여자는 안 그렇습니까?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자도 여자가 그 하기 나름인데 남자도 남자 하기 나름이지만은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아, 여기 나온 것처럼 이렇게 분장, 저 예쁘게 화장하고 머리도 잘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남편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해.
예? 그냥 머리는 산발 해가지고 그냥 집에 있으면서 그냥 <laughs> 남편이 들어오면 어머 어머 들어오셨네, 아유 수고했어요 이러면 식사는요 이거 얼마나 좋아. 옛날에 다 처음에 그랬잖아. 근데 나이 들면 들수록 세월이 가면 갈수록 왜 그렇게 변해가지고 문 열어주면은 첫 번째 보자마자 인사도 없어. 그냥 하품부터 그러면서 내뱉는 말은 다른 것도 없어. 밥은요? 그러면 안 먹었다 그러면 어머 시장하시겠네, 빨리 씻고 계세요, 맛있는 거 다 했어요 이러면 얼마나 좋아. 딱, 딱 밥은요 안 먹었다고 딱 말 떨어지는 게 이 시간까지 밥도 안 처먹고 뭐하고 다니냐, 밥도 안 사주는 남편, 남자도 없냐, 친구도 없냐. 와, 그래 뭐 또 싸워. 근데 싸우다가 또 이제 또 이제 또, 어? 또 부부란 게 이제 칼로 물베기라고 샤워 딱 하고 이렇게 딱 들어오면 얼마나 응? 남자들은 또 이렇게 힘이 있으니까 아직은 그래도 다 붙잡잖아요 여자를. 아, 왜 이래 하고 다 치잖아요. 에헤이 하고 또 다리까지 걸치잖아요. 어허. 세 번째는 또 몸, 몸으로 그냥 탁 만지면서 여자는 세 번째는 돌아 누우면서 반드시 돌아 누워. 세 번째 너 돌아 누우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뭐, 뭐죠? 네? 세 번째는 돌아 누우면서 좋지 이게 아니에요. 세 번째는 반드시 아내란 사랑이란 마누라란 돌아 누우면서 하는 말. 애들 앉아. 이 얘기를 얼마나 듣고 싶은데 요즘은 그거는 이제 들을 시간도 없고 들을 뭐 기력도 없고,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사는 게 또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싸, 칼로 물베기로 싸움도 많이 하면서 살아가야죠. 예. 나는 뭐 이렇게 평생을 어, 어저께 방송할 때는 뭐 여자한테 아내한테 자식한테 속상한 거 뭐 있습니까? 하고 묻던데 나는 진짜 없습니다. 내가 방송에서 그랬어요. 나는 속상한 거 하나도 없고 내가 오히려 속상하게 했으면 했지. 그리고 또 같이 살아봐 본 세월이 정말 얼마 안 돼요. 너무나 바쁘게 방송하느라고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맨날 집에 들어가면은 이거 뭐 애들 자는 거나 보고, 그리고 나는 뻗어서 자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찍 또 이렇게 나가고, 그리고 또 밤 되면 그 생활이 반복 반복 몇십 년을 이렇게 해놓고 또 지내다가 이제 아버지 어머니 모시고 저기 시골에서 전원생활 하면서 거기에서 또 며느리하고 같이 사는데 부, 우리 부모님이 너무 불편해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는 식사 때문에 안 내려, 식사만 하시면은 이 층에 올라와서 안 내려오셔. 아파트에는 아파트대로 또 안 나오시고, 며느리만 뭐 설거지나 부엌에 들어오면 얼른 일어나서 방에 들어가시고.
그래서 단독주택으로 이사 가면은 또 나을까 싶어서 단독주택으로 갔더니 그때는 또 하필 김영삼 대통령 때 대, 왜 그렇게 또 이자가 높은지 그 돈 해가지고 또 했더니 이 층에서 안 내려와요. 그래가지고 전원 생활을 마침 내가 시작하면서 한번 구경 삼아 이렇게 모시고 갔더니 여기서 내가 살란다고. 그래서 거기에서 산 지가 꽤 오래됐어요. 꽤 오래돼가지고 어 정말 거기서는 행복하게 두 부부가 노부부가 잘 사시더라고. 물론 싸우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만은 그래도 막 밭을 일구고 잡초도 뽑고 하면서 참 잘 사시더라고. 예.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뭐 마누라는 마누라대로 반찬만 한 번씩 챙겨서 오지. 그 세월이 삼십육 년이에요. 지금까지 또 송천리 저, 저기에서 살다가 지금 금남리라고 있는데 거기에서 또 제가 쭉 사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반찬만 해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 속상한 건 오히려 내가 속상하게 했지 그 사람이 나한테 속상한 게 한 번도 없었다. 어제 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사는 게 뭐 그렇게 나중에는 결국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 생각하고 뭐 이렇게 계속 어떻게 뭐 살아갑니까? 예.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면서 예. 그러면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다면은 열심히 한번 해볼까 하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예? 전화했어요. 개밥 못 준다. 지금 이거 하고 있다 그러니까 개밥 내, 내 밥도 못 챙기는데 개밥까지 챙겨보지. 내가 지금 그러고 있냐고 그래서. <laughs> 그, 아 지금 그게 진짜 맞아요. 이거는 뭐 들어가면 개가 반, 개만 반겨줘. 개만. 마누라는 자고 있고 개만 반겨줘요. 개만. 개는 꼬리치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개한테는 밥 줘야지. 개한테는 날 제일 좋아하는데. 마누라는 하품이나 지렸다고 먼저 자고. 여자들은 왜 그렇죠? 처음에 자기 전하고 밤하고 아침까지 보면 여자는 수시각국으로 변하더라고. 어, 가면 갈수록 뭐 얼굴이 이상하게 달라져 가는 여자야. 어, 참 희한하대. 평생을 그게 의문이에요. 예, 그, 그 풀지를 못하겠어. 뭐 그러나 뭐 어떡합니까? 뭐 코고 뭐 코 고는 대로 남자 뭐 코 곱니까? 여자도 코 골잖아요. 다 치고 뭐. 그래서 에이, 삼십 대는 꼭 껴안고 자고 사십 대는 이렇게 똑바로 자기 시작하고 오십 대는 등 돌리고 자고 육십 대는 따로따로 자고 칠십 대는 어디서 자는지도 모르고 팔십 대는 산에서 자나 방에서 자나 앞에 왔다 갔다 하면 으르거리는 거 같기도 하고.
그렇게 산다고 합니다만은 어느 부부가 그렇게 그렇게 갑장이 부부가 정말 열심으로 잘 살아왔다고. 그래서 돈은 없지만은 열심히 행복하게 사니까 마을에서 돈 걷어가지고 여행을 보내줬다고. 그 여행을 갔는데 여행해봐라야 뭐 그, 그 건너 마을에 바닷가 쪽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갑장이 육십 부부가 똑같이 이제 방에 들어가서 앉아 있는데 뭐 할 거 뭐 있어요. 그냥 이게 쳐다보다가 먼산 보고 이러다가 바닷가 좀 거닐다가 들어와서 잠자려고 하는데 산신령이 펑 하고 나타났다고. 그 산신령이 펑 나타나서 너희들은 정말 행복하게 금슬 좋게 없이 살면서도 잘 살아왔다. 내가 그래서 너희들에게 선물 하나 주겠노라. 먼저 아내에게 너의 소원이 뭐냐? 그러니까 저는요 이 나이 때까지 이 남편하고 이 사람하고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한번 갔으면 원이 없겠습니다. 와, 착하다. 펑 하더니 비행기 티켓을 두 장을 탁 주고. 그러니까 남자, 남자가 눈이 동그래가지고 이게 뭐 진짜가? 어, 진짜거든. 그, 엄마, 너, 그 다음 너 소원은 뭐냐? 그러니까 예, 저는요 깜빡깜빡 눈만 깜빡깜빡 하니까 얘기해, 얘기해. 뭐든지 들어줄 테니까 해봐. 그러니까 저는요 나이 육십인데 이 나이가 되도록 연애 한번 못하고. 연애? 예, 한 저보다 한 서른 살 아래 여자하고 연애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았다 이 자식아. 아들이 펑 하더니 그 인간을 구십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러니까 육십 마누라하고 구십하고 서른 살 차이하고 지금도 살고 있답니다. 지금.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laughs> 아유, 오늘 제 신곡 발표입니다. 이 발표에는 왜 뭐 다른 데서도 많이들 할 수도 있지만은 방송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관객을 이렇게 모시고 실제로 앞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서 내가 에, 열심히 연습한 곡을 신곡 발표를 이 무대를 통해서 했을 때 반응이라든가 또 오신 여러분들의 그 느낌, 평가 이것을 생각해서 오늘 모시고 제가 여러분에게 무대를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흡족하지도 않고 또 미숙하기도 하고 미흡한 점도 많습니다만 앉아 계신 몇몇의 모습이 원 무척 넉넉하고 웃음 띈 모습으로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